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남 전지역 부동산을 소개해드리는 리맥스 더찬TV입니다. 이곳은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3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자산은 전주 우아중학교와 이편한세상 우아아파트 사이 대로변에 접해 있는 3층 건물인데요. 아파트, 학교와 인접해 있어 입지적인 장점이 뛰어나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또 대로변에 위치하여 가시성, 광고 효과가 좋으며 편의점, 카페, 병의원, 학원 등 생활 밀착형 업종의 이상적인 건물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상가 건물이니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대로변에 접해 있는 오늘 매각자산 보고 계십니다. 면적과 경계 안내하겠습니다. 실측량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3가 3층 건물, 대지면적 231제곱미터, 약 70평, 연면적 553.7제곱미터, 약 167평입니다. 사용승인일 1989년 12월 21일이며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라멘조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절대보호구역, 우아중학교에 속하며 건축물 대장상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2층 공실상가는 약 41평으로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90만원 수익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건물 매각 시 건물주께서 학원 운영 예정입니다. 건물 현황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주시 우아동 3가 지하 1층, 지상 3층 건물로 지하 1층에 1호실, 1층에 근린상가 3호실, 2층 1호실, 3층 1호실로 총 6개 호실이 있습니다. 현재 1층 상가 모두 임대 중이며 3층도 학원으로 운영 중입니다. 건물 매각 시 2층과 3층을 학원으로 재임대에 원하시므로 현 공실은 지하 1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2층에 있는 남녀 구분 화장실 보셨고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로변에 접해 있으며 학교와 대단지 아파트 상권에 있는 상가 건물 찾고 계신 분들은 전화 010-5712-9748로 연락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각자산은 만실일 경우 총 보증금 1억 4,500에 월 420만원의 수익이 있습니다. 현재 한 개 호실 공실로 총 보증금 1억 3,500에 월 390만원의 수익이 있으며 융자금 약 5억 9천 인수 시 실투자금은 약 4억 2,500이 되며 수익률은 약 4%입니다. 오늘 매각자산의 매매와 임대 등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 010-5712-9748로 연락 바랍니다. 3층은 현재 학원 운영 중으로 근처에 학교가 있어 아이들의 수요가 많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에서 나와 외관도 살펴보시겠습니다. 건물 외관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건물의 내외부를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전주시 우아동 3가 3층 건물 매매 문의는 전화 010-5712-9748로 연락주세요. 지도 보시겠습니다. 매각자산 위치 봐주시고요. 토지 내용 보겠습니다. 오늘 매각자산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첫 번째 토지, 두 번째 토지, 두 필지 합하여 231제곱미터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합니다. 정리된 내용 보시겠습니다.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 3가 3층 건물 매각가 11억 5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각자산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010-5712-9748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Extra, extra, read all about it.